일종의 toy 카메라인데 이게 2000년대 다양한 이름으로 제조된 그런 중국산 toy 카메라예요. 자, Mirax 260F라고 되어 있죠. 네.
이 카메라는 측면에
AA 배터리가 하나 들어가요. 이게 이제 플래시 용도로, 이 플래시를 사용할 수 있는 용도로 쓰이는 거고요. 이게 없어도 사진 찍혀요. 플래시 안 쓰면, 안 써도 사진 찍히는 카메라다. 사용법은 덮개를 열고 필름을 감아주고 손으로 찍는, 셔터를 눌러서 찍는 거예요. 얘 카메라는 필름이 있어야지 정상적으로 작동이 돼요. 이제 필름을 필름 넣으려면 여기 뚜껑을 이렇게 들어 올려주시고, <clears throat>
먼저 넣어볼게요. 자, 이게 필름이 이렇게 생겼잖아요. 그러면
튀어나온 쪽이 위로 가는데 이게 이제 빠져야 되겠죠? rewind 부분이. 자, 이렇게 해놓고
얘를 이제 집어넣어요. 집어넣고 얘를 이렇게 눌러서 닫아줘요.
그 다음에 얘를 이렇게 한번 들어서 감아보세요. 화살표 방향으로 돌리면 필름이 정상적으로 돌아가야 되겠죠?
이런 식으로 따라서 들어가는 게
정상이겠죠? 네. 그러면 이렇게 잡고
필름을, 어이구, 다 들어가면 안 돼. 필름을 빼보세요. 빼서 자, 이렇게 걸쳐 놓고요.
필름 끝부분 위치 여기 보이시죠? 그 다음에 휠로 감아주세요. 천천히.
아이고, 이렇게 하고 얘를 휠로 감으면 이렇게
필름이 따라 들어가요. 그러면 한 이 정도 들어갔다 싶으면 됐네 생각하고 뚜껑을 닫아요. 뚜껑을 닫고 이제 얘도
눌러주고 감아보세요. 다시. 그러면 어느 순간 딱
이제 더 이상 안 감겨요. 그러면 이제 셔터 눌러서 찍어주시면 되겠죠?
또 감아요. 찍고, 자, 이걸 돌렸을 때 이게 이제 같이 돌아가야지
필름이 천천히 이동을 하는 거겠죠? 네.
자, 이 카메라는
필름 없네요.
카운터가
안 보이네요. 원래
안 보이는 건가? 없네요. 네, 어쨌든 되게 간소화된 그런
버전이에요. 그래서 이걸 필름이 감겼는지 안 감겼는지는 하단에 얘가 돌아가는지를 보시면, 네, 필름이 제대로
감기고 있는 거죠. 그런 건가? 자, 이런 식으로, 네. 뭔가 이게 너무 뚜껑이 잘 안 맞았나
봐요.
자, 이렇게 찍어주고
플래시가 필요하다 그러면 플래시 스위치를 켜주시면 여기 이제 조금 있다가 램프가 들어올 거예요. 플래시 램프가. 그러면 얘가 들어오는데 보통 이제 이런 거는 올려놓고 조금 기다리면 플래시가 터질 거예요.
그러면 이렇게 다 감아주고 이렇게
찍어주시면 되겠죠.
이런
토이 카메라들은 특징이 이게 이제 광각 렌즈이긴 해요. 27mm니까 넓게 찍히는데 렌즈가 F 값이 되게 낮아요. 어두워요. 그래서 실내에서는 무조건 플래시를 사용하시기 바랍니다.
그 다음에 이 카메라는 이제
노멀 포지션과 파노라마 포지션의 두 가지 화각을 조절할 수 있어요. 그래서 찍어주시고, 네.
파노라마 화각에서도 그런 특징이 있죠. 네. 그리고 뚜껑을 닫으면
알아서 플래시가 off가 되죠. 네. On, off.
손으로 하셔도 되고 닫으면
알아서 플래시가 꺼진다. 그런 이제
뭐 장점이 있네요. 자, 그리고 내가 이제 필름을 다
썼으면 이게 더 이상 휠이 안 돌아가겠죠. 필름이 다 빠져나왔으니까. 자, 그럴 때는 지금 같은 상황인 것 같은데 그때는 어떻게 해주면 되겠어요?
Rewind 다시
이제 필름을 되감기를 해야 되는데 여기 보시면 이
rewind 스위치가 여기 있어요. 버튼이. 이걸 눌러주시고 이게 그러면 움푹 들어가 있죠. 이때 얘를 들어 올려서 이 화살 방향으로
감아주시면 돼요.
이런 식으로 이렇게 조금 이제 손이 익을 때가 걸리겠지만 어쨌든
천천히 해주시면 됩니다. 급하게 하실 필요 전혀 없고요. 토이 카메라들은 다 부품이 플라스틱이잖아요. 그래서 무리하게 막 밀다가 이게 부러지면 부러질 수 있어요. 그러면 이제 현상소 가서 필름 좀 빼달라고 얘기하셔야 되겠죠. 자, 그래서 이게 뭔가 허공을 돌리는 듯한 느낌이 난다. 그러면 뚜껑을 열어볼까요? 그러면 필름이 안에 다 감겨 있죠, 이렇게.
네. 그런 상태에서 얘를 이제 같이 들어
올려줘야지
필름이 빠져나오겠죠. 그러면 이거를 현상소 맡기시면 됩니다. 자, 여기 보시면 이제 파노라마 기능이
이런 식으로 작동이 돼요. 이걸
내리면 위아래가 이렇게 막아져요. 아시겠죠? 네, 그래서 굉장히 간단한 구조지만
나름 광각 렌즈에 플래시 기능이 있는 가벼운 카메라예요. 네.
그래서 사용법 한번 보시고
서두르지 말고 한번 잘 따라해 보시면 재밌는 사진 찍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